안녕하세요. 대구 운현궁 신당의 혜령 제자입니다.
네. 어, 오늘 남자분의 사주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네.
네, 사주 불러드릴게요.
이분은 좀 어떤 거 위주로 봐드릴까요?
어, 이분 이성운 그리고 일적인 것들 뭐 이런 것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홍기를 놓쳤구나 이게.
어,
음. 우리 아가는 이성운을 봐달라고 했는데 여기는 여자가 끊이지는 않는다. 할머니 그러신다.
그래요.
결혼은 안 했지만 여자가 끊인 사주는 아니에요.
어, 계속 여자는 인- 주변에 있는 음,
음. 여자친구라든지 애인이라든지 이렇게 어, 계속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네. 어, 왜 그렇게 있나요? 이 사람의 아니, 뭐 사주적인 것도 분명히 있, 있겠지만 그런 특징들이 있을까요?
이 사람이 이성을 많이 좋아해요.
아, 그래요? 오,
음, 많이 좋아하는 걸로 보여지네요.
어, 네. 근데 지금 지금 솔로긴 하거든요. 그러면은 또 이제 결혼할 생각이 있는 건가요?
이분은 언제든지 오픈돼 있죠.
아,
예, 그래서 이성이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좀 눈이 되게 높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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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눈은 높진 않다. 어,
눈 높지 않고 여자들이 이렇게 들어오면 그 여자들을 이렇게 어, 잘 받아줄 수 있는 남자. 어, 웬만한 여자는 다.
어, 아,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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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이게 되게 의외네요. 네. 어, 그러면은, 아니, 사실 이분이 한번 이혼을 한 기- 이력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 앞으로 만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 어,
예. 그렇지만 어, 그러니까 결혼을 딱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은 사실 지금은 없습니다. 없는데 이성이 항상 내 주변에 이성 친구들이 포진이 돼 있어요.
네. 어,
네네네. 이성 친구들이 항상 있어요. 여자 사람 친구도 있고, 어, 이성 친구도 있고.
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좀 괜찮은 여자가 나타나면 이렇게, 어, 같이 또 만날 수도 있고.
아, 그런 개방돼 있는,
예, 네, 네, 네. 그 의미죠.
어.
네네.
근데 쉽게 못 만나는 이유는 뭘까요?
이 사람이, 아니, 여자 친구가 있다니까?
네. 아, 여자친구가 있다고요?
있어. 공개가 안 돼 있겠지.
아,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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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음,
그러면은 이 사람이 어, 어떤 스타일의 이런 그런 여자분을 좀 선호를 하시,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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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 아빠애는요, 좀 똑똑한 여자분을 좋아해요.
음.
네, 똑똑하면서, 그러면서 또 내 말 잘 들어야 돼요.
아, 본인의 말을.
네.
어,
그래서 여자가 이렇게 똑똑하고 지적이고 어떤 자기가 가진 능력이 있지만 그런 여자들이 보통 자기 주장이 세잖아.
네. 그죠?
어, 그런 여자지만 내 말은 잘 듣는 여자.
아, 까다롭, 안 까다롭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laughs>
어, 안 까다로워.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많은 이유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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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안, 그건 안 까다로워. 근데 이 사람이 애인을 만날 때는 이제 그런 스타일을 선호한다. 네네네.
그럼 지금 가- 있다고 하는 그 여자친구는 좀 부합하는 사람일까요?
그렇게 보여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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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됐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겉으로 이렇게 막 소문내서 연애하는 스타일이 아니라고 하셔요.
오. 아, 그러진 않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어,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그냥 뒤로 아름아름 요렇게, 요렇게.
어,
그러니까 연애를 어, 안 하는 스타일은 아니셔.
아, 네네.
그러니까 뭐 한번 헤어지고 막 일, 이 년 휴식, 휴식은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나 지금까지 봤을 때 그래도 꾸준히 이렇게 여자들이 있었다 보여집니다.
어, 어.
네네.
선생님, 근데 이 사람은 좀 어떤 사람인 것 같아서 제가 이게 방송에서 많이 보지만 좀 속을 많이 감추는 느낌 좀 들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연애사도 공개가 안 되는 거예요.
예,
뒤로 몰래 여자를 만나는 거예요.
예,
어, 어, 왜냐면 나 다른 사람이 그거 아는 거 이 사람 싫다 그래.
예. 어, 그래서 어떤 사람인지 좀 봐주시면은.
음, 음.
이 오빠는요, 자존심도 좀 강한 사람이고요. 그리고 자기 관리도 되게 철저해요.
아우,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사람의 사생활을 잘 사실 몰라요.
음,
예, 그렇지만 이 사람은 어, 아까 할머니 공수 내려오신 대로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친구들, 그러니까 이 인간관계가 넓어, 이 사람이요.
아, 네,
넓고 그 중에 여자들도 많아.
네,
어, 많고 이 사람한테 들이댄 여자도 있고, 예, 그, 그러니까 이제 끊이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그 중에서 자기가 좀 괜찮은 여자 있으면은 어, 이렇게 만나보고, 네, 그리고 뭐 또 헤어지면 또 조금 휴식했다가 한 뭐 일 년 정도 휴식했다가 또 만나시고 또 만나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야.
음, 어, 맞아요.
완벽주의가 있어. 옛날부터, 옛날부터 이 사람이 어, 일적이든 업적이든 무엇이든 다 옛날부터 완벽주의가 있으신 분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한테 내 이런 거를 보여주기 싫어합니다.
예, 예. 음.
음, 음.
그러면은 이 사람은 지금 자기 일에서 굉장히 잘 하고 있는 사람인가요?
예, 잘하고 계시죠.
어, 어,
네네. 사주가 굉장히 좋은 사주고 활동을 많이 해라 하는 사주고요.
네, 네.
그리고 몸쪽으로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뻗치시는 분이야.
아, 네네.
몸, 몸을 써야 돼. 네네. 그런 일들이 잘 맞고 사업도 괜찮고. 네, 네.
어, 맞아요. 이분이 또 이렇게 부를 많이 축적해 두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어,
축적하셨을 거예요. 이 사주면. 네, 네, 네.
음. 근데 이 사람이, 어, 그, 지금 평생에서 지금 주- 직업이 크게 두 갈래로 나뉘거든요. 어, 전과 후 이렇게 있는데, A, B 이렇게 있는데, 어떤 게 더 잘 맞아 보이세요? 이렇게 말씀, 아, 두 개 다 잘 맞으세요?
두 개 다 잘 맞아요.
어,
음, 지금 다, 그러니까 아까 공수 내려오잖아. 이 사람이 어, 몸을 쓰는 일도 굉장히 잘 맞고요.
어, 맞아요.
몸쪽으로 에너지가 많이 뻗치는 사람이고 스-, 스태미너?
어,
뭐 하여튼 그런 에너지가 굉장히 좋으신 분으로 보여지시거든.
네, 네.
그래서 그런 일도 괜찮고 사업도 괜찮다 그러시잖아.
아, 네네.
그 공수가 그렇게 내려오잖아요.
네네.
그러면 지금 피디님이 이제 저한테 조금 이제, 어, 그걸 주셨잖아요.
네.
약간 힌트를 주셨잖아요. 두 개 일을 했다.
네. 네네.
그러면 그 두 개겠지.
어, 어,
공수가 그렇게 내려오니까 그쵸. 뭐 몸을 쓰셨다거나 뭐 예를 들면은 무대 위에서 뭐 댄스 가수를 했다거나 아니면 운동을 하셨다거나 몸 쓰는 직업들이 있잖아요.
아, 네네네.
그런 직업들도 잘 맞고, 그리고 이제 연세가 있으니까 이제는 춤 못 추잖아.
네. 네.
몸 못 쓰잖아.
네. 네.
그러면 이제 사업으로 빠지는 거야. 이 사람 왜냐하면 타고난 돈복이 많고, 그리고 이 사람이 명예운이 있기 때문에 리더 자리에 앉아라 하는 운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사업체에 어, 대표가 되라 하는 그런 운이 또 있는 사람이에요.
어, 음, 음, 네.
말년으로 갈수록. 그러니까 이제 그런 두 가지 일이 사실 다 잘 맞죠.
야, 근데 이 사람은 굉장히 좋은 사주를 갖고 있네요.
예, 좋은 사주죠.
음,
다만 이제 배우자 자리가 조금 약한데,
네. 그 왜, 왜 약할까요? 이렇게 좀 가진 게 많은데.
타고난 게 이 사람이 배우자 자리가 좀 약합니다.
네. 어, 이게 그러면 선생님, 그 본인 문제예요? 아니면은 그 상대방 배우자의 문제일까요?
근데 신랑님은 항상 공수 내려오는 게 남자 여자 살다가 헤어진다 한쪽 탓만은 없다 그러셔.
음,
손바닥에 마주쳐야 소리 나지 지 혼자 휘두른다고 소리가 나나 할머니 그러시거든.
네, 네,
그래, 이 남자도 사실은 결혼하셨을 때 궁합이 좋은 여자가 들어왔으면 그래도 액땜하고 넘어갔을 건데 안 맞는 여자가 또 들어와 버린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 사람도 사실은 일부 종사 안 되는 사주인데 여자 궁합까지 안 좋은 궁합이 들어와 버리면 금방 헤어져요.
네. 아, 또 이분이 또 성격적으로 또 그런 면도 있나요?
어. 완벽, 아까 이제 그러시잖아.
그러니까, 아,
완벽주의가 있고 다른 사람한테 내 안 좋은 거 보여주는 거 딱 싫어하는 사람이야.
또, 또, 또 칼처럼 딱 했나 보네요.
공과 사의 구분이 확실합니다, 이 사람이.
아, 아,
그래서 사적으로 내 개인사가 밝혀지는 걸 원하지 않아요.
아, 아.
예, 어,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여자친구분이랑은 지금 가, 같이 뭐 옆에 있던 여자친구랑은 결혼까지는 좀 어려운 거라고 말씀하셨나요?
근데 이 사람이 결혼에 대한 마음이 아까도 이제 그랬지만 별로 없고, 그리고 약간의 두려움도 있고, 지금 보여주시는 게 또 그렇게 될까 봐.
네, 네. 또, 또 실패할까 봐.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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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려움도 있고. 그래서 이분이 일적으로 하는 건 앞으로도 계속 쭉쭉 밀고 나갑니다. 이분은 그건 하나는 타고난 사람이에요.
음, 음,
그러나 이제 이 이성자리가 늘 흔들리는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은 참 다행인 건 이성이 끊이지는 않아.
네, 네. 어,
어, 항상 뒤로 몰래 만나시는 분이 있어.
아,
말을 안 해서 그러지 우리들한테. 어.
알겠습니다. 이분 누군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이분 방송인이죠? 서장훈 씨예요.
아,
선생님 말씀하신 게 거의 다 맞았어요. 그러니까 운동선수였으니까 예, 몸적으로도 엄청 활발하게 하셨고,
예. 그러네. 이분은 사주를 딱 넣으면 몸에서 에너지가 엄청 나오는 사람이야.
어,
예, 처음에 딱 넣- 넣자마자.
음, 근데 좀, 좀 놀랬어요.
예.
저는 이분이 워낙 좀 밝히지도 않는 성격인 것도 같았는데, 그 여자가 끊임이 없다라고 하시니까, 어, 이분 되게 좀 절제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또 그런 것도 아니네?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우리가 이분의 사생활을 다 알 수는 없지만 내가 괜히 이런 공수 내려가 사생활이.
그렇죠. 네.
<laughs> 근데 이분은 할머니가 첫 공수 내려오는 게 여자 없이 못 산다 그러셔.
네. 네. 아.
아, 나 근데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아니, 근데 뭐, 그, 뭐, 좀 그런 거를 원하는 사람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외로움을 탈 수도 있는 거고.
예, 안- 항상 옆에 이 이성이 친구든 애인이든 있어야 돼요.
어, 네. 음, 음, 음.
예, 예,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인간관계는 되게 좋다고 들, 들었어요.
예, 발도 넓고 사람들한테 평판도 좋고 다 좋습니다.
네, 네.
그러나 이 사람이 한번 그런 아픔도 있는데다가 그래서 그 뒤로는 이성 만날 때 굉장히 조심을 하시는 걸로 보여지고, 그러나 끊이지는 않는다.
음, 근데 이제 이분이 워낙 그 알려진 것처럼 재산도 굉장히 많고 평판도 좋고 하니까 그 좀 목적을 갖고 다가오는 분명 그런 여성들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어. 그거 이 사람이 기가 막히게 알아.
아, 그래요?
음.
음. 아니, 딱 골라내는.
예.
어, 그래서 혹시 또 이런 게 있으면은 구설이나 또 안 좋은 것들도 있지 않을까.
아예 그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랴 그러잖아요.
네.
연기를 안 나게 하는 사람이야.
아, 그럼 그 만남 자체도 엄청 신중하고요.
그만큼 철저하다니까 내 사생활이. 예, 예.
어, 그, 근데 어쨌든 지금 만나는 분은 어느 정도 입증이 됐으니까.
이, 저는 있는 걸로 보여져요. 예, 있는 걸로 보여져요.
어,
아까 처음에 공수도 그렇게 내려왔고, 예, 자꾸 피디님이 아니라 아니라 그래가지고 내가 자꾸 할머니 쳐다보고 여쭤봤는데, 아니, 맞아.
네, 네. 아, 네. 아, 좀 저도 모르는 거니까.
음.
<laughs> 그러면 이분이 앞으로 좀 그, 물론 결혼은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거지만 앞으로 좀 남은 여생이나 아니면 활동에 있어서 좀 더 주의해야 되거나 좀 조언할 부시- 부분이 있으면 좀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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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아빠는요, 육십 세, 육십, 육십일 이때, 어, 사고수 조금 조심해야 된대.
음,
어, 그리고, 음, 그냥 뭐 이렇게 이성우는 이 사람 근데 결혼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예, 예. 왜냐면 거기에 대해서 이 사람 상처를 굉장히 많이 받았다 그래요. 그래서 다시 똑같은 실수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지금도 여자친구 만나시면서도 굉장히 조심하시는 걸로 보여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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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사고수만 조금 조심하시면 나머지는 뭐 다 괜찮으시겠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